네. 슈주이기 때문에 볼 수 있는 지금 풍경을 방금 보셨습니다. 이 테이블 직접 옮겨줬는데요. 그럼 한 분 한 분씩 멤버 나오셔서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 먼저 나오시겠어요? 네, 시원 씨 먼저. 저 개인적으로 무한도전 멤버로 최시원 씨 굉장히 응원했었거든요. 좀 아쉽기도 한데 이번에 10주년 앨범에 집중하시라는 의미로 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쁘게 사진 찍어주세요. 앞으로 조금만 나오실까요? 네.
네, 시원 씨 앞으로 한 걸음만 더 나와주세요. 앞으로 한 걸음만 더요. 네, 평범하지 않게요. 사진 부탁드립니다. 다리 살짝만 벌려주세요. 네, 엉덩이 뒤로 살짝만 빼주시고요. 네, 고개 살짝만 턱 들어주시고요. 턱 좀만 더 들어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희철 씨요. 다이어트 중인 희철 씨. 네, 살짝 뭐, 네.
요즘 풀만 드시고 계시다고 했는데 오늘 이 포토타임을 위해서 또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지 않나 싶어요.
희철 씨 본인 사진 말고요. 동해 씨 사진 옆으로 가주세요. 동해 씨 사진 옆으로. 네, 좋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미모의 비결은 다이어트와 탈색이다 <laughs> 말씀을 하셨는데요.
자켓 단추 좀 풀어주세요, 희철 씨. 자켓 단추요. 네, 좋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살짝, 네, 좋습니다. 턱 좀만 더 들어주세요. 네, 안경 살짝 만지시고요.
네, 그리고 조금만 앞으로 나와서 사진 잠깐 촬영할까요? <laughs>
네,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주머니 손 빼시고요. 버릇없어 보여요. 예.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드디어 광일 씨네요. 광일 씨 기대가 됩니다. 계속 이렇게 코치를 해주셨는데요. <laughs>
자, 두 손으로 해야죠. 기자님들께. 네, 인사. 네.
일어나세요. 좀 적극적, 좀 웃으세요. 네, 우리 기자님들 힘드시니까 손 내리시고 멋있는 포즈 갈게요. 멋있는 포즈요. 에휴, 역시
나가.
더 하시고 싶은 거 있으면 더 하셔도 됩니다. 없습니까? 예. 네네. 자, 한 분씩 빨리빨리 나올게요.
자, 빨리빨리 쭉쭉 나가자. 자, 려욱.
네, 그 다음 멤버. 네, 동해 씨입니다. 이번에 자작곡을 두 곡이나 이렇게 넣어주셨는데요. 동해 씨가 직접 작곡한 곡도 기대가 됩니다. 네, 다음 멤버는 네, 3년 만에 오셨어요. 자, 오늘 10년 차 슈퍼주니어지만 이 기자회견장 또 카메라 앞에서는 늘 어색하실 거예요. 하지만 앞으로의 활동도 기대하면서 예성 씨. 여전히 멋지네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특 씨인데요. 다리를 다치셨다고 했는데 이번 활동 점점 많아질 거니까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얼른 나으시고요. 슈퍼주니어 리더로서 앞으로도 활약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은혁 씨입니다. 네, 데뷔를 형상화 시켰네요. <laughs> 네, 오늘 메인에 걸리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laughs> 역시 고맙습니다. 안 찍은 멤버 있으신가요? 규현 씨? 네, 규현 씨 진행하고 마지막으로 다 같이 단체 촬영하겠습니다.
자, 이제 멤버들 다들 입장해주세요. 네, 슈퍼주니어 10주년 스페셜 앨범 Devil의 성공적인 또 활동을 기대해보면서 우리 슈퍼주니어 멤버들 다 같이 단체 촬영하겠습니다.
오른쪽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슈퍼주니어요. 네, 우리는 슈퍼주니어요. 자, 가운데 가겠습니다. 우리는 슈퍼주니어요. 가운데 저희 TV 매체. 우리는 슈퍼주니어요. 자, 왼쪽 가겠습니다. 우리는 슈퍼주니어요.
네, 고맙습니다. 슈퍼주니어 데뷔 10주년 기념 Devil 오늘 기자회견 함께했습니다. 오늘 바쁘신데도 참석해주신 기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나가실 때 기자회견 밖에 저녁 식사 도시.